부부가 되는 오늘 이 자리에 양가 부모님과 참석하신 모든 분께 다음과 같이 서약합니다. 십삼 년 전 첫눈에 반한 저의 첫사랑 소중한 그대를 아내로 맞이합니다. 그동안 함께 쌓아온 인연을 아낌없는 사랑으로 이어가겠습니다. 언제나 웃을 수 있게 평생을 지켜줄 수 있는 든든한 남편이 되겠습니다. 지금 이 마음 그대로 영원히 함께할 것을 참석하신 여러분 앞에서 약속하겠습니다. 신랑 임지훈.
십삼 년 전 첫눈에 반하진 않았지만 저의 첫사랑 소중한 그대를 남편으로 맞이합니다. 한마디 말해도 따뜻한 배려가 있는 당신을 존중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. 지금처럼 언제나 당신의 편에 서고 다정한 마음으로 믿음을 주는 아내가 되겠습니다. 지금 이 마음 그대로 영원히 함께할 것을 참석하신 여러분 앞에서 약속하겠습니다. 신부 김연.
성혼 선언문. 신랑 임지훈 군과 신부 김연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. 이에 우리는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엄숙하게 선언합니다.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삼 일.